손에 육수가 너무 많다.
근데 그게 마우스마다 다를 수도 있다 생각해.
아 근데 지슈랑은 진짜 미끄럽긴 해 원래. 그래서 이월달에 그 바이퍼 나오는 거 나오면 살라고.
아, 그래?
응.
아, 나, 나는 바이퍼 미니 시그니처 샀는데.
미니 좋더라. 잘하는 애들 보면 다 미니 쓰던데?
내 거?
응.
아, 요새, 아니, 근데 형- 대대야 형이 투컴이었잖아.
어.
다시 원컴으로 바꿨어.
왜?
아, 그 복, 그 복제 모드를 쓰잖아.
복제 모드가 뭐야?
아, 그러니까 캡처 보드 쓰면 복제 모드로 게임을 해야 되잖아. 화면을. 있어. 윈도우 P 누르면 복제 모드 니도 돼 있을 거야.
아, 어.
어, 근데 그걸로 하면 게임이 뭔가, 뭔가 이상하게 밀리는 느낌이 드는 거야.
착각이다.
아, 근데 진짜야, 진짜.
착각이다. 그 늙어서 그렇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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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몰랐어.
나이 먹어서.
스펙이 중요한지. 송출컴은 그냥 녹, 녹화랑 방송만 땡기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에 그냥 한 건데, 아, 그냥 창고에 박아놨어.
진짜.
게임을
나 이 맵 케이오 좆대거든?
아, 핵만 안 만나면 진짜 좋겠다.
갑자기 많아지니까 라이엇도 지금 곤란할 끼다 지금. 좀 기대해봐라. 라이엇이 했던 약속 지켜주실 거야. 내 믿고 후크 한번 해봐라. 좋다는 뺑 빠져. 뺑이 여기 뒤 터지거든? 그냥 앞만 보고 가라.
언제 나가면 돼? 시작하자마자?
뺑 터지자마자 나가. 여기 있다가 끼용 소리 나, 날 거야 뒤에.
어.
저번에 내가 당해봤거든? 아무것도 못해 그냥. 어, 위, 위고 후카 아이고 후카 하고 이피 아 하면서 죽었어.
성대모사까지 해버리네.
다섯 개. 어? 아 얼마? 불독 애샷 불독 애샷 불독 애샷.
야, 한 번만 더 하자.
그래서
아, 아, 야, 아, 아, 아무도 안 맞는데.
안 맞, 아무도 안 맞는 게 아니라 지금 뺑 맞았다 떴어요. 타, 타이밍이 안 맞았던 듯. 까비. 나가 나가 형 나가.
확인했다.
기다려봐 잡아줄게. 효과 듣고. 야다 필 필. 방금 샷을 티어로 설명을 하자면 브론즈 삼 티어였어.
아, 아, 상대 니 안 봤나?
알라마 플리즈. 형 여기 좀 봐줘 좀 봐줘.
아, 보고 있어. 나이스. 하나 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씨발 나 한 발로 해. 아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이게 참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 개그맨이야?
아 왜? 아 세 명 잡. 아이 방. 아이 씨발 개 투수 새끼들도 개 씨발 억까하는 거 봐. 씨발 세 명 잡았잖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목표 처치.
<laughs>
<laughs> 아!
이 새끼.
아!
야, 이거 B 같은데?
자, 그러니까 알파메 알파메 플래시 원.
One hookah, one hookah. Brim hookah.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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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 One more, one more.
야, 갓데드.
어떤데 궁 백업.
진짜 지렸어 무지야. 씨발. 지렸어.
뭐야?
잘했어. 좋았다. My aim! 봐봐 뺑 지리지. 아 못 피한다니까. 형 봐봐 방금도 내가 까고 갔는데 쟤 봐봐 앞만 보고 갔는데 뺑도 안 보여가지고 그대로 맞는 거 봐. 레나 버리면 하나 어머머 샤 샤. 아니 씨발. 아니 씨! 아니 씨발 미친놈인데 와 미친.
이거야.
미안하다 이거 끝나고 녹화본 달라 하지 마라. 안 줄 거니까.
아, 녹화하고 있다. 어.
<laughs> 야 상대 시, 그 데드 시점 그 알려달라 하지 마라.
깔끔하지?
아니 깔끔한 게 아니라 그냥 말이 안 된다. 데몬 원이었다 진짜 방금.
한 명 남았습니다.
얘 B였어. 마지막 사운드가 B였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안티.
안티.
와, 존나 잘 쐈는데.
아 씨부레. 어 플래시.
Inside, inside. One more, one more side.
아 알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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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바. 버리볼지. 제발. 아 안 보니까 저 존나 답답. 알바 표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엔티.
이렇게.
수비팀 승리.
아쉽다. 아쉽다. 그럴 수 있지. 오 연패 실화냐? <laughs> 아씨. 누가 나한테 가까워서 키스하는데?
<coughs> 스택스일걸?
소바가?
몰라, 누군지 모르겠어, 스택스.
아이 킬러.
안 써라.
제트로. 오대.
나이스.
로로로로. 킬저로. 킬저로.
원 미터, 원 미터, 원 미터.
케어 시티, 케어 시티, 케어 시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Nice.
나이스.
야미. 보이스 많이 하니까 얼마나 안 답답하냐, 어? 이게 발로란트고 이게 팀게임이야.
<laughs> 저 무슨 무슨 드라마 대사 같냐? 아, 이거 뭐지?
<laughs>
아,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.
Nice. 어머.
우이. 좋은데.
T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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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. No behind, no behind.
아, 피프티, 마이너스 피프티. 야, 다섯 명이 다 점프했어요, 내 씨.
Nice.
좋은데.
노잼.
원탑 원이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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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이야, 원이야. 피시 사이드. 원, 원 백사이드. 제트 라스트.
One, one city.
이지 깎아버린.
오케이, 오케이.
한 명 남았습니다.
바로 이러고 heaven 갔지. 음, 맞아. 나왔으면 지금 사이트 들어가서 돌았다, heaven 쪽으로.
이제.
이지.
공격팀 승리.
잠깐만.
자취를 감추. 시야 확보 중.